안녕하십니까. 식물다큐티비의 강피디입니다. 며칠 전 아내가 용인 에버랜드에 한번 가보고 싶다고 하여 생각해보니 저는 식물 관련 일을 하면서 많이 가본 곳이지만 아내와는 한 번도 가본 기억이 없어 그러자고 하였고 마침내 오늘 에버랜드에 왔는데 예쁜 꽃들이 우리를 격하게 반겨줍니다. 근데 이렇게 예쁜 꽃들을 저만 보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꽃 속에 묻혀 지낸 하루라는 영상을 만들었고 그 꽃 속으로 여러분들을 초대할까 하는데 어떻게 따라오실 거죠? 그럼 어떤 꽃들이 있나 하나하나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인사하는 꽃은 클레마티스라는 꽃인데요. 미나리 아제비과의 덩굴성 식물로 우리나라에서는 으아리라는 이름으로도 불립니다. 다양한 색깔의 꽃이 있으며 꽃의 크기도 작은 것은 오 센티미터에서부터 큰 것은 십오 센티미터 이상 크게 피는 것도 있으며 꽃잎도 네 개에서부터 칠, 팔 개 정도 있는 꽃들도 육성되고 있습니다. 덩굴성 식물로 기둥 같은 것을 휘감고 자라는 특성 때문에 철제나 목재로 아치를 만들어 그 위로 올라가게 하여 요즘 조경용으로 많이 식재하고 있습니다. 꽃이 예뻐 절화용으로도 사용되기도 하는데 꽃은 만든 것 같아 조화인지 생화인지 만져보고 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 꽃이기도 합니다. 한 달 전쯤에 소개했던 꽃이지만 꽃이 크고 소담스럽게 피고 있어 여러분들에게 보여주고 싶어 찍어온 작약입니다. 작약은 모란과 단짝 친구인데요. 모란은 나무이고 작약은 풀인 거 잊지 않으셨죠? 목단, 즉 모란은 겨울에도 지상부가 나무로 되어 있어 월동을 하지만 작약은 지상부가 죽는 풀입니다. 꽃은 오, 유월에 가지 끝에 한 개씩 피는 특징으로 흰색, 붉은색 등 다양한 꽃을 피웁니다. 더우니까 시원한 폭포에서 땀을 식히고 가겠습니다. 땀 좀 식었나요? 그럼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다음은 꽃댕강나무인데요. 인동과의 반상록성 키 작은 나무로 오월부터 가을까지 분홍색에서 흰색으로 종 모양의 꽃이 피며 강한 꽃향기가 아주 매력적이고 꽃은 수술 네 개에 암술이 한 개입니다. 추위에 약해 경기 이북지방에서는 월동이 어려우며 잎이 반상록성으로 여름부터 가을에는 꽃을, 나머지는 잎을 관상할 수 있는 특성이 있으며 공원의 조경수로 많이 식재되고 있습니다.
이 꽃은 백합과의 알리움입니다. 오월부터 분홍색으로 피는 꽃은 보이는 대로 잎이 없이 올라온 꽃대에서 이백여 개의 꽃이 모여 피는데 둥근 공 모양을 하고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십에서 십이 센티미터 정도의 크기의 꽃은 요즘에는 흰색, 노란색 등 다양한 색상으로 육성되고 있고 꽃이 특이하고 예뻐 절화용으로도 활용되고 있습니다. 지난해에 안면도에서 시행하는 알리움 축제에 다녀온 기억이 나는데 넓은 지역을 알리움으로 채우다 보니 아름다움에 취했던 기억이 생생한데 올해는 코로나 관계로 취소가 되어 아쉬움이 남는 꽃입니다. 이 꽃은 디기탈리스입니다. 디기탈리스는 현삼과의 두해살이 초본류로 오월부터 원줄기 끝에 통 모양의 꽃이 피며 꽃은 아래서부터 올라가면서 피는데 꽃잎 안쪽에는 무늬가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꽃핀 모양이 벌집처럼 생겨서 그런지 꿀벌들이 제 집을 드나들 듯 계속해서 꿀채집에 여념이 없으며 홍자색, 분홍색, 노랑색 등 다양한 색으로 꽃이 피고 꽃대가 올라오면서 꽃이 피기 때문에 유사한 형태로 꽃이 피는 루피너스와 혼식을 해도 좋으며 여기에서도 루피너스와 혼식을 하여 다양한 경관을 연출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시원한 폭포를 보면서 쉬어가겠습니다. 다시 진행하겠습니다. 이 꽃은 꿀풀과의 세이지입니다. 세이지는 사루비아와 유사한데 약용 사루비아라고도 부르며 줄기는 사각형을 띠고 있고 아랫부분은 목질화가 되어 있습니다. 오월에서 칠월에 걸쳐 붉은색의 꽃이 피며 꽃에는 꿀이 있어 꿀벌이 모이는 밀원식물로 이용되며 꽃잎은 상하로 입술처럼 되어 있는데 윗입술은 끝이 파지고 아랫입술은 넓게 두 갈래로 갈라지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보이는 꽃은 콩과의 루피너스입니다. 잎은 손바닥 모양의 십여 개 이상으로 갈라지며 길게 올라오는 꽃대에 꽃이 층층이 피기 때문에 층층이 부채꽃이라고도 부릅니다. 흰색, 분홍색, 적색, 보라색 등 다양한 색상으로 심어놓은 꽃은 형형색색으로 무지개를 연상케 해주고 있으며 앞서 설명했던 디기탈리스와 혼식을 하여 다양한 경관을 만들어내고 있는 게 또 하나의 볼거리입니다.
이것으로 에버랜드에서 촬영한 꽃 속에 묻혀 지낸 하루의 영상을 마감할까 합니다. 어떻게 꽃이 예쁜가요? 초화류도 예전에 심었던 꽃들보다 더 예쁘고 화려하고 보기 좋은 꽃들로 개량 육성되고 있어 이러한 꽃들도 시대의 흐름에 맞추어 계속 변하는 것 같습니다. 아참, 공지사항이 있는데요. 지난 스물두 번째 영상 불타는 장미 갈라쇼에서 제일 예쁜 장미의 번호와 사유를 재미있게 표현한 세 분을 선정해 댓글로 게시해 놓았으니까 혹시 본인이 선정되지 않았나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것으로 오늘 영상을 마치면서 이 영상이 재밌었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며 지금까지 식물다큐티비의 강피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